네, 대한민국이 중국을 이 대 영으로 완파를 했습니다. 어, 경기 내용도 좋았고 뭐 기대했던 우레이 선수는 출전하지 않았기 때문에 좀 아쉬움 내지는 약간 맥빠지는 것도 있었습니다만, 어, 벤투 감독이 초정예 멤버를 냈습니다.
네.
손흥민 선수가 선발에 들어가면서 많은 사람들이 걱정을 하기도 했었는데, 자, 일단 뭐 잘 마무리가 됐어요.
네, 쓸 수 있는 최선의 멤버를 썼죠. 모두들 아시겠지만 뭐 결과는 한국이 이 대 영으로 승리했고요. 승리하면서 한국은 조별리그에서 삼 전 전승, 조 일 위로 통과를 했고 중국이 이 승 일 패, 조 이 위로 통과하게 됐습니다.
네. 네, 우리는 이제 바레인, 오만, 또 팔레스타인 이 세 팀 중에 하나하고 경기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어, 십육 강전까지 휴식기가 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손흥민 선수가 약간 혹사 논란이 있었습니다만 비교적 그래도 대회에 나온 선수치고는 충분한 휴식을 가질 수가 있게 됐다는 점에서 손흥민 선수의 혹사 논란에 대한 여러분의 걱정은 조금 줄어들어도 될 것 같고요.
네.
어, 손흥민 선수 덕분에, 어, 그랬다는 <laughs> 평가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어쨌든 손흥민의 합류 굉장히 좀 팀 경기력이 올라간 건 사실입니다.
네, 손흥민 선수를 어떻게 쓸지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했고 벤투 감독이 뭐 특성 면에서 손흥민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는 크리스티아노 호나우두, 호날두를 포르투갈 대표팀에서 왼쪽 윙으로 주로 썼기 때문에 손흥민도 윙이 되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들을 사람들이 많이 했어요.
네. 네.
근데 생각과 달리 손흥민이 뭐 중앙 공격형 미드필더나 섀도우 스트라이커에 가깝게 이제 중앙에 위치하는 경우가 좀 많았고 오히려 가장 그 미드필더스러운 이청용이 왼쪽에 또 황희찬이 오른쪽에 배치되는 식의 구성을 했는데 이게 기대 이상으로 상당히 잘 먹히면서 벤투 감독이 전술적인 어떤 승부가 확실히 먹혔다는 걸 보여줬습니다.
네. 네, 저 확실히 중국 선수들이 손흥민 선수에게 많이 시선이 쏠린 걸 느낄 수가 있었는데 윙어가 아니라 측면 쪽에, 아, 측면 쪽이 아니라 중앙에 놓으면서 뭐 체력을 좀 아껴준 것이 아니나 뭐 이런 얘기도 나왔습니다만 뭐 수비적인 부분에서도 그렇고 손흥민 선수가 사실 덜 뛴 것 같지는 않거든요.
아하.
예, 뭐 굉장히 그, 어, 뭐랄까요, 그 좋은 패스도 많이 넣었습니다만 일 차적인 그 남태희 선수가 기존에 벤투에서 했던 역할을 손흥민 선수가 맡아서 수비 때도 약간 좀 그 수비 때 포포트 형태로 전환이 돼서 황의조와 함께 이제 전방에서 압박도 해줬었고 굉장히 저는 좀 공수 양면에서 좋은 모습, 특히 이제 공격적인 기여도가 크긴 했습니다만 역시 팀 플레이어로서의 어떤 강점을 보여준 것이 아닌가.
네.
수치로도 좀 확인이 된다면서요?
그 수비를 많이 했다는 게요.
아, 예, 공격적인 부분에서. 예, 예.
아, 공격적인 부분에서는 이제 확인이 되죠. 어디서 확인이 되나요?
네. 어, 일단 네.
<laughs> 뭐 저한테 그걸 확인 찾아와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잖아요.
예, 어, 그러니까 어, 손흥민 선수가 키패스를 일곱 개를 했다고 하는데, 예, 그리고 어, 첫 골 장면에서 페널티킥을 얻어낸 것도 손흥민이었고, 두 번째 골 장면에서요, 김민재 머리에 예쁘게 공을 안겨준 것도 이제 손흥민 선수였기 때문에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했고요.
아, 일곱 개. 아, 많이 했네요. 네. 그쵸. 네, 두 골 모두 만들어냈습니다.
어쨌든 손흥민 선수가 가세했기 때문인지 여전히 뭐 실수가 없는 팀은 아니었습니다만 굉장히 좀 실수가 좀 줄어들지 않았습니까?
네, 그 손흥민 특유의 어, 플레이하면은 사실 뭐 측면으로부터 치고 들어와서 슛을 한다 뭐 이런 걸 많이 생각하셨는데 손흥민이 오히려 이제 팀 플레이를 많이 하다가 스루 패스나 뭐 어떤 킬 패스를 시도하는 것도 충분히 잘한다.
예. 네.
이를테면 뭐 약간 좀 거칠게 말하면 손흥민이 한국에 오니까 에릭센처럼 뛰더라.
어.
뭐 이렇게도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대표적으로 황의조의 특기인 그 감차, 그, 예, 지디 슛이 나올 때 그 슛의 스루 패스를 한 것도 손흥민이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뭐 그런 식으로 중앙에서 공을 받은 다음 자신에게 상대 수비수들이 몰릴 때 다른 선수들에게 공을 열어주고 뭐 이런 식으로 더미 역할도 종종 하고 패스 공구번도 하고 뭐 이런 다양한 역할로 이제 팀에 공헌을 했습니다.
가마차기. 네. 음. 네. 어, 손흥민 선수의 사실 피로가 누적이 돼 있고, 어, 경기 끝나고 거의 한 사십팔 시간? 지났고 칠십이 시간이 지나지 않은 상황에서, 예, 상황에서 경기를 뛰었기 때문에 정말 많은, 그러니까 팬들의 마음이라는 게 참 간사한 것 같아요.
칠십이 시간이 채 못 되는, 네, 시간이었죠.
예전에는 그 출전 안 시켜준다고 토트넘에서 말이 많았었는데 이제는 또 매 경기 뛰킨다고 우리가 걱정을 했었고 또 아시안컵 오자마자 벤투 감독이 기용을 하니까 뭐 저희도 그렇고 많은 사람들이 걱정을 했었는데 어쨌든 조 일 위가 우승으로 가는 길이 좀 많이 필요했기 때문에, 어, 정면 승부를 걸었던 벤투 감독의 어떤 의중이 손흥민 선수의 활약을 통해서 잘 좀 반영이 됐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뭐 두 가지로, 그러니까 우리가 비롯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손흥민이 나오지 않기를 바랬다기보다는 안 나오겠지라고 예상을 했던 게, 예, 이제 그동안 그 박싱데이를 정면으로 통과하면서 잉글랜드에서 많이 이제 체력 소모가 심했기 때문이었죠.
네. 네. 음. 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약간 좀, 음, 좀 부끄러운 얘기지만, 어, 중국에게 손흥민가 뛰는 영광을 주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아, 그 소칼, 소칼 다칼, 예, 소칼 다칼 얘기.
<laughs> 아, 예, 예, 예. 그렇죠.
네.
그래서 근데 어쨌든 경기는 잘 끝이 났습니다. 이번 대회, 예, 이번 경기에서 벤투 감독이 세 포지션의 변화를 줬습니다.
예, 그래서 네.
김진수, 또 김문환, 손흥민 세 선수가 앞선 경기와 달리 이제 출전을 했고요. 어, 그래서 이 선수들이 이제 좋은 활약을 했는데 손흥민 얘기했으니까 아무래도 가장 주목을 받은 것은 김문환 선수가 아닌가 싶습니다. 선발 데뷔전, 에이매치 선발 데뷔전을 했는데, 어, 기대 이상의 호평을 받고 있어요.
네, 이용 선수가 경고누적으로 빠졌기 때문에 뛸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뭐 경기 전날부터 대놓고 김문환을 쓰겠다라고 공언을 했는데 생각보다 좋은 모습 충분히 보여줬고요. 김문환이 패스를 한 개만 빼고 전부 다 동료에게 연결을 하면서 패스 미스가 거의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빌드업이나 이런 측면에서도 그쪽이 사실 우려를 모았었는데 걱정을 좀 불식시켰고, 김문환의 원래 장점인 스피드와 돌파 이 측면에서는 역시 인상적인 모습 많이 보여줬습니다.
네.
그래서 이날 왼쪽 오른쪽을 비교해보면 좀 이따 얘기할 김진수 선수가 크로스를 시도해서 동료에게 전달한 게 하나도 없었는데 김문환 선수는 크로스 두 개를 시도해서 둘 다 최소한 동료에게 전달을 했어요.
네. 네. 그렇죠. 그 중에 하나는 또 손흥민 선수 페널티킥으로 또 이어지는 좋은 연결이 됐었고요.
네. 그렇죠.
근데 김문환 선수를 벤투 감독이 굉장히 공격적으로 썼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벤투 감독의 대한민국이 양쪽 측면 수비수들의 오버래핑을 좀 중시를 했었는데 이날 특히 이용 선수가, 어, 경고누적으로 못 나오게 되는 상황에서, 어, 김문환 선수에게 이제 반신반의한 시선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네.
이날 정말 일단 대단했습니다. 일단 오른쪽에 김문환과 황희찬이 섰는데 황희찬 선수가 안쪽으로 많이 들어오면서 김문환 선수가 굉장히 많이 전진을 했고요.
네.
올라갈 때마다 위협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아까 뭐 크로스 얘기도 했습니다만 드리블도 그렇고요. 어, 그런 수치적으로도 이제 확인이 되는데 그런 공격 기여도가 높았던 부분이 어, 팬들에게도 굉장히 좀 많은 어떤 그 깊은 인상을 심어줬던 것 같습니다. 사실 K리그 이 부 리그 선수이기 때문에 어, 좀 더 반신반의했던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 어디서 뛰느냐가 중요하지 않다는 걸 좀 보여준 것이 아닌가. 물론 상대가 중국이긴 하지만.
네, 뭐 그 자신의 능력을 이제 케이투에 있었지만 충분히 대표팀에 뽑힐 자격이 있었다라는 걸 이제 한 경기로 증명을 했고 상대가 중국이었다는 얘기를 하셨는데 그 면에서 이제, 어, 김문환한테 유리한 점도 있었죠.
네. 네.
중국이 이제 중원 조합이나 이쪽이 좀 속도가 느리고 나이가 많은 베테랑들 위주로 구성이 됐었기 때문에 김문환 선수가 치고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많이 열렸고 그래서 풀백이 그렇게 하기 쉽지 않은데 대각선 돌파로 왼쪽까지 갔다가 꺾어서 오른발에 놓고 <laughs> 오른발 슛을 하는 좀 특이한 장면도 나오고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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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어, 뭐, 이 기존의 이용 선수가 거의 붙박이처럼 거의 전경기에 출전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어, 이렇게 김문환 선수가 치고 올라오는 건 대표팀 전체적인 입장에서 좋은 것 같고요. 어, 반면에 왼쪽에 이제 홍철, 기존의 홍철 대신에 김진수 선수가 출전을 했는데 상대적으로 좀 수비에 좀 더 치중하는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네, 뭐, 어, 이제 벤투 감독은 원래 약간 좌우를 약간은 이제 비대칭으로 쓰는 경향이 있는 것 같은데 이날은 김문환이 엄청나게 올라가고 김진수는 뭐 올라가긴 올라가지만 이제 김문환처럼 이렇게 자기가 공을 맞고 치고 올라간다 하기보다는 비교적 뒤쪽에 자리 잡고 이제 커버나 뭐 이제 빌드업이나 뭐 이런 거 위주로 이제 경기를 풀어가려는 경향이 약간 있었어요.
네. 네. 그렇죠.
이제 감독 지시인 것 같은데 어, 그래서 이제 김진수 선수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모든 면에서 김문환보다 능력이 안 돼서 못한 거다 이렇다기보다는 전술적으로 그런 걸 지시받은 영향도 있겠지만 어, 여전히 첫 경기였던 필리핀전에서 약간 비판받았던 그런 그 자신의 백 퍼센트를 보여주지 못하는 모습이 이번에 좀 반복되긴 했습니다.
네. 네. 어, 어쨌든 약간 좀 비대칭 구조로 운영이 되면서 상대적으로 김문환 선수에게 많이 그 쏠리긴 했습니다만은 칭찬이. 김진수 선수도 왼쪽에서 선전을 해줬고, 뭐 올라와서 슈팅도 한번 했었었고요.
네.
왼쪽에서 이청용 선수와의 그런 조합인데, 그러니까 뭔가 양쪽의 밸런스를 꼭 맞춰야 된다는 생각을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 벤투 감독은 상대에 따라서 또 팀 상황에 따라서 그런 변화를 좀 주고 있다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다음으로 어, 좀 약간 언성 히어로라고 해야 될까요? 이번 대-, 경기에서 상대적으로 주목을 덜 받은 선수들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이청용 선수에 대해서. 예, 예.
네, 이청용 선수는 그 저희가 아마 뛰어 지금은 이제 말씀드릴 때는 보여드리기 좀 힘들지만 저희가 나중에 이걸 영상으로 재편집할 때는 아마 네, 해당 이미지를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청용 선수가 거의 중앙 미드필더처럼 많이 내려가서 그래서 이제 이 경기에 평균 선수들의 뛴 위치를 보면 이청용까지 밑으로 내려간 사삼삼처럼 보이기도 해요.
여기 있다 하면 돼 그냥. 음.
그러니까 손흥민, 황희찬에 비해서 훨씬 뒤로 많이 내려가서 뛰는 경향이 있었고 중앙으로 좀 좁히면서 내려가서 뛰는 경향이 있었는데 이청용이 그렇게 뒤쪽에서 빌드업 위주로 또 수비 커버 위주로 약간 헌신적인 플레이를 해주면서 한국의 공수 밸런스를 많이 잡았죠. 대신에 이제 김진수, 이청용이 다 올라가지 않는 왼쪽 공격은 뭐 손흥민이나 황의조가 빠지면서 이제 적절하게 공략을 순간적으로 하고 이런 식으로 상대를 이제 교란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청용이 공수 밸런스를 많이 잡아줬다. 이게 사실 정우영, 황인범만으로 중원 장악을 하고 공격형 미드필더 세 명이 다 올라가 있을 때는 한국이 좀 경기 운영이 잘 안 되는 면이 있었잖아요.
네. 그렇죠.
바로 지난 키르기스탄 전단에서. 근데 이제 이청용까지 뒤로 내려가서 경기 운영을 도와주고 수비의 그 구멍을 메우는 걸 도와주면서 미드필드 장악이 좀 더 개선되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네, 뭐 수비적인 부분에서 저는 또 이 선수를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정우영 선수가 사실 팬들 사이에서 늘 좀 비판을 많이 받는 편이죠. 너 뭐 했냐?
네.
가끔 화면에 잡히면 어, 오늘 나, 나왔었냐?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을 정도로. 근데, 어, 기록을 봐도 그렇습니다만 이 특히 중국전에서는 정우영 선수가 거의 최종 수비수라고 같은 라인까지 많이 내려가서 수비 싸움을 해줬습니다.
음.
특히 이제 측면 수비진들이 많이 올라가줬었기 때문에 기록을 보면은 이날 중국전에서 가장 공중전 많이 시도를 했고 공중전에서 공중볼을 가장 많이 따낸 선수도 정우영 선수고요.
네. 음.
또 상대에게 어, 볼을, 상대 볼을 가장 많이 탈취한 선수, 어, 열한 번으로 가장 많은 볼 탈취, 탈취 횟수를 기록하고 있는 것도 정우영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 진영에서 상대 진영 넘어가서의 어떤 볼터치나 어떤 활약은 상대적으로 적었을지 몰라도 후방에서 앞쪽으로 내주는 패스 시도도 많았었고요.
네.
뭐 상대의 볼을 탈취하고 공중전에서 우리의 어떤 좀 힘을 그 좀 더 강화해준 것이 정우영 선수의 역할인데, 어, 그러니까 수비형 미드필더 역할을 확실히 해줬고요. 그 덕분에 황인범이 좀 더 전진해서 많은 패스들을 만들 수 있었기 때문에 정우영 선수의 중국전에서의 활약도 굉장히 좀 인상적인, 어, 그런 모습들, 어, 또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지 않나, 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이청용과 정우영이 연쇄적으로 이렇게 조금 조금씩 다 뒤로 내려가 주면서 수비 쪽을 좀 강화해주고 뒤쪽을 좀 안정화를 시켰다.
네. 그렇죠.
두 명을 묶어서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축구는 열한 명이 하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뭐 그 모든 선수들이 각 제각각 기여를 하고 제각각 실수를 합니다. 근데 그게 매 경기 그런 역할들이 바뀌는 거죠. 이런, 이런 경기에서는 이를테면 김정용 선수가 좋은 활약을 하고 뭐 서형욱 선수가 실수를 많이 할 수 있지만 다른 경기에서는 또 입장이 바뀔 수도 있는 것이고, 어떻게 보면 선수들에게 우리가 좀 응원을 보내야 하는 이유가 아닌가 생각도 종종 합니다.
음.
물론.